인사하고 가운데 그냥 보고 가운데나 멘트하고 멘트 <laughs> 멘트하고
예수 믿으세요 한번 하실랍니까?
할렐루야.
크게 더 크게.
할렐루야.
네.
믿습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 여자가 창조되었습니다. 모든 우상과 제사를 버리고 참신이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시고 부활승천했습니다. 이제 심판하러 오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예수 피를 믿을 때는 우리의 모든 죄가 해결이 되고 하나님 자녀되는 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죽는다 하더라도 천국 갑니다. 지옥은 불신지옥. 예수를 믿게 되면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에 갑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상.
예수 믿으세요. <laughs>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할렐루야!
아멘. 자, 이곳은 보문단지입니다. 경주 서라벌에 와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들과 전도 여행을 왔습니다. 자, 우리 포항의 목사님, 예, 포항의 최애란 목사님께서 전도 멘트를 날려주셨습니다. 여기에 이제 벚꽃이 피면 더 엄청 좋습니다. 오늘 여기 보문단지 여기 못을 연못을 두 바퀴 돌 예정이에요. 근데 너무 힘들면 우리는 중간에서 되돌아올 겁니다.
뭔 노래 불러들어? 불, 부를 만한 게 없는데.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갔나요? 발걸음 무섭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좀 크게 해야지, 그래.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는 안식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아멘.
아멘.